우리는 늘 자식부터 생각하던 세대였습니다. 내 배가 고파도 자식 입에 들어가는 밥 한 숟가락에 마음이 놓였고, 나는 해진 옷을 입어도 자식만큼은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평생을 바쳐 자식들 공부시키고 시집장가 보내며 이제 할 일은 다 했다. 스스로를 다독이며 여기까지 오셨지요. 그런데 요즘 주변에서 들려오는 이야기들이 마음을 편하게 놓아주지 않습니다. 평생 일군 재산을 자식에게 미리 넘겨준 뒤 정작 본인은 갈 곳이 없어 요양원을 전전하거나 자식 눈치를 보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설마 우리 애가 그러겠어. 내가 어떻게 키웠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냉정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인생의 후반전에서 내 재산을 자식에게 미리 넘긴다는 것은 노후의 선택권을 내 손에서 내려놓는 일과 다르지 않습니다. 이 말은 자식을 의심하라는 뜻도 사랑이 부족하다는 뜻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끝까지 지켜야 할 선이 있습니다. 오늘은 자식에게 재산을 미리 주면 안 되는 가장 흔하지만 가장 위험한 착각 세 가지를 차분히 짚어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고 결과적으로는 자식과의 관계까지 지켜주는 마지막 기준선이 되기를 바랍니다. 잠시만 귀를 열고 함께 생각해 보시지요. 첫 번째 이유. 돈이 사라지면 부모의 권위도 사라집니다. 첫 번째 이유는 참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바로 자식에게 재산을 넘기는 순간 부모로서의 권위와 존중이 순식간에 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흔히 내가 미리 주면 자식이 고마워서 더 잘하겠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늘 한결같지 않습니다. 아직 받기 전에는 한없이 다정하던 자식도 막상 손에 쥐고 나면 마음이 바뀝니다. 부모가 가진 돈은 자식에게 일종의 기대감이자 긴장감을 줍니다. 부모님이 아직 힘이 있고 여유가 있다는 사실이 자식에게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함부로 대할 수 없는 보이지 않는 벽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돈이 자식의 통장으로 들어가는 순간 그 긴장감의 끈이 툭 끊어집니다. 이제 부모는 자식에게 줄 것이 없는 사람이 됩니다. 오히려 자식 입장에서는 부모가 내 재산을 축내는 존재 혹은 보살펴야 할 짐으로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자식의 목소리는 커지고 부모의 목소리는 작아집니다.
어머니, 요즘 세상이 어떤데 그런 말씀을 하세요. 아버지는 모르시면 가만히 계세요. 이런 말들이 비수처럼 꽂히기 시작합니다. 돈을 주기 전에는 내 의견을 묻고 존중하던 자식이 돈을 받고 나면 부모를 가르치려 듭니다. 이것은 자식이 악해서가 아니라 인간이라면 누구나 겪는 마음의 변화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은 힘으로 작동합니다. 그 힘을 넘기는 순간 가정에서의 중심은 자연스럽게 옮겨갑니다. 물려준 재산으로 자식은 새 차를 사고 좋은 아파트에 살며 떵떵거리는데 정작 부모는 병원비 만 원 한 장에 손을 벌려야 하는 처지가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식의 눈치를 보며 생활비를 부탁해야 하는 현실. 그것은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는 지옥입니다. 자식의 효도를 돈으로 사려 하지 마세요. 오히려 당신이 돈을 쥐고 있을 때 자식은 당신의 곁을 더 성실히 지킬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 미리 주는 재산은 자식의 자립심을 꺾는 독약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자식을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반드시 마음에 새겨야 할 이야기입니다. 부모가 미리 쥐어주는 큰 재산은 자식의 인생을 돕는 날개가 아니라 스스로 날아오르지 못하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족쇄가 되기 쉽습니다. 우리를 여기까지 키운 건 부유함이 아니었습니다. 대부분은 부족함 속에서 버텨야 했던 시간들이었지요. 아무것도 없었기에 기를 쓰고 일했고 내 가정을 지키려고 이 악물고 버텼습니다. 그 고생이 우리를 단단하게 만들었죠. 그런데 요즘 우리 자식들은 어떻습니까? 취업도 힘들고 세상 살기 참 팍팍합니다. 그래서 부모로서 마음이 쓰이죠. 내가 좀 도와주면 우리 애가 좀 편하게 시작할 텐데 하는 마음으로 아파트 보증금을 보태주고 사업 자금을 대줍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건 자식을 위하는 게 아닙니다. 자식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성취감과 회복 탄력성을 뺏는 행위입니다. 고생 없이 얻은 돈은 쉽게 나갑니다. 부모가 준 돈으로 시작한 사업이 어려워지면 자식은 어떻게 할까요? 스스로 활로를 찾기보다 부모의 남은 재산을 더 기대하게 됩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 일어설 수 있는데 하면서 부모의 노후 자금까지 지켜내기 어려워집니다. 결국 자식은 마흔이 되고 쉰이 되어도 부모의 그늘을 벗어나지 못하는 나이든 캥거루가 됩니다. 부모가 죽고 나면 스스로 세상을 헤쳐나갈 힘이 전혀 없는 상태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유산은 부모가 세상을 떠날 때 주는 것이지 살아생전에 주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유산은 돈이 아니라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부족함 속에서 아끼고 저축하며 내 힘으로 무언가를 일궈냈을 때의 그 기쁨을 자식이 느낄 수 있게 해줘야 합니다. 자식에게 고기를 잡아주지 말고 고기 잡는 법을 가르치라는 격언. 뻔한 말 같지만 인생 후반전에 이보다 더 절실한 진리는 없습니다. 자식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려 하지 마세요. 그것은 자식의 성장을 가로막는 가장 큰 죄악입니다. 세 번째 이유. 인생의 불확실성은 자식도 감당 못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아주 현실적이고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바로 우리 인생에 닥칠 불확실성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식에게 재산을 줄 때 한 가지 전제를 합니다. 내 자식은 끝까지 나를 외면하지 않을 거야. 하지만 여러분, 자식의 마음은 변하지 않더라도 상황이 자식을 변하게 만듭니다. 자식이 사업에 실패해서 빚쟁이에게 쫓기게 되면, 자식의 배우자가 극구 반대하며 시부모님 모시는 걸 거부하면, 자식 본인이 큰 병에 걸려 자기 앞가림도 못하게 되면, 그때는 자식이 효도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자식에게 재산을 다 넘겨줬는데 자식이 파산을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당신의 노후 자금까지 그 빚의 여파를 함께 떠안게 됩니다. 또한 현대의학의 발달로 우리는 생각보다 훨씬 오래 삽니다. 백 세 시대라고 하죠. 은퇴하고도 사십 년을 더 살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어떤 병에 걸릴지, 간병비가 얼마나 들지 아무도 모릅니다. 자식에게 재산을 다 준 부모는 나중에 큰 병이 들었을 때 자식 눈치를 보며 치료를 포기하게 됩니다. 자식에게 폐 끼치기 싫다는 마음이 오히려 큰 짐이 되어 돌아오는 것이죠. 돈은 단순한 종이 조각이 아니라 노년의 존엄입니다. 내가 아플 때 좋은 병원에 가고, 내가 힘들 때 간병인을 부를 수 있는 힘은 오로지 내가 쥔 통장에서 나옵니다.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끝까지 내 경제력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자식이 부모를 봉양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각자의 삶을 스스로 지켜야 하는 시대입니다. 자식의 미래를 위해 당신의 미래를 제물로 바치지 마세요. 그것은 자식에게도 너무나 큰 심리적 부채를 안겨주는 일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너무 야박하게 들리셨나요? 어떻게 자식을 그렇게 못 믿느냐고 서운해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불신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자식을 진심으로 사랑하신다면 끝까지 당신의 자리를 지키세요. 꼿꼿하게 허리 펴고 내 돈으로 친구들에게 밥 한 끼 사고 내 돈으로 병원비 내며 당당하게 사시는 모습. 그것이 자식에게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교육이자 마지막 선물입니다. 재산은 당신이 세상을 떠나는 날 자연스럽게 자식에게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자식은 부모님이 당신의 삶을 잘 지켜내고 남겨주신 그 유산에 진심으로 감사할 것입니다. 살아생전에는 그저 가끔 자식들 맛있는 거 사주시고 손주들 용돈이나 쥐어주시는 정도로 충분합니다. 큰 돈은 쥐고 계세요. 그것이 당신의 노후를 천국으로 만들고 자식과의 관계를 평생 화목하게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자식에게 재산을 주는 대신 당신의 건강을 관리하고 당신의 취미를 즐기며 활기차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여러분, 당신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평생 고생하며 일군 그 재산은 당신의 피와 땀입니다. 그 보상을 당신이 온전히 누리시길 바랍니다. 자식 걱정은 조금 내려놓으시고 이제는 당신의 인생을 사세요. 당신이 행복해야 자식도 행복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세요. 당신의 당당하고 멋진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